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달리아입니다. 1984년 6월 4일 오전 10시 20살의 여성 야마모토 미호씨는 야마나시현 고우시에 위치한 자택에서 도서관에 갈게 라고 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미호씨의 어머니는 집을 나서는 딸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잘 갔다 와 라고 배웅해줬죠. 하지만 이 모습을 끝으로 딸 미호씨는 행방불명 상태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죠. 그리고 사건 이틀 뒤인 6월 6일, 미호씨가 가져간 자전거가 고우역 앞에서 발견이 되었고 실종 4일 후인 6월 8일에는 니가타현 카시와자키 시내의 유사마치 해안가에서 미호씨의 손가방이 발견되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면허증과 지갑이 그대로 있었고 돈 한 푼은 없었어요. 이 당시 상황이 참 안타까운 게 이 미호씨의 가족은 경찰관인 아버지와 자영업자인 어머니, 오빠 카즈오, 이 미호씨의 쌍둥이 동생인 미사, 이렇게 총 5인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이 시기가 1년 전에 오빠 카즈오가 오토바이 사고로 사망을 해서 온 가족이 슬픔에 잠겨 있을 때였어요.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딸 미호씨까지 실종이 된 거죠. 6월 9일 가족들은 니가타현 경찰에 미호씨에 대한 수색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경찰관인 아버지 마츠오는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시신 중에 딸이 있는지 전국적으로 수색했지만 아직까지는 미호씨와 닮은 사람은 없었죠. 가족들은 안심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애타게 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사 과정에 진전은 없었어요. 그런데 미호씨가 실종되고 6개월이 지난 11월 6일부터 약 4년간 이상한 전화가 계속해서 걸려오는 거예요. 전화를 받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미호씨를 기다리는 가족 입장에서는 이 침묵의 전화라도 간절했습니다. 이 미호씨가 전화를 했다면 그래도 살아있는 거니까요. 전화 대부분은 항상 몇 초 안에 끊겼지만 실종 후 3년 4개월에서 3년 6개월, 이 두 달 사이에 걸려온 전화 두 번은 10분에서 15분 정도도 꽤나 길었습니다. 전화를 건 상대방은 미호씨의 가족들이 어떤 말을 해도 대답을 해주지 않았고 가만히 듣고만 있을 뿐이었죠. 10분에서 15분 정도 전화가 두 번 걸려왔었다고 했잖아요. 그중 한 번이 10월 18일에 온 전화였는데 이때는 흐느껴 우는 듯한 목소리가 들리기도 했습니다.
미호 씨의 쌍둥이 동생 미사 씨가 미호 잘 있어? 라는 다급한 물음에 잘 있어 라는 대답이 들려오기까지 했어요. 이어서 어머니가 미호야 잘 있니? 잘 있어? 어서 돌아와 라는 말에는 조용히 TV 소리만 커졌고요. 그리고 얼마 안가 전화가 다시 끊겼지만 다시 전화가 걸려왔고 미사 씨가 미호 씨의 소지품이 발견된 카시와자키에 갔다고 하자 또 끊겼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전화가 걸려와요. 미사 씨는 전화를 받자마자 빨리 돌아와 라고 울면서 말했지만 전화는 또 끊겼습니다. 이 모든 게 10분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1970년대 중후반부터 1980년대 초반 사이에 이상하게 일본에서는 이런 이유 없이 실종자들이 많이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납치 사건들이 2000년대 들어서 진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바로 북한 공작원에 의한 납북이라는 사실을요. 갑자기 납북이라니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배경을 설명해드리자면 처음 납북 문제가 제기된 것은 1989년 산케이 신문에서의 보도였는데 북한이라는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고 대한민국 정부 측에서 이 납치 사건에 대해서 일본 정부에게 조금 귀뜸을 해줬어요. 근데 일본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1987년 대한항공 858편 폭파 사건, 이 사건 이후에 진실이 밝혀지게 된 거예요. 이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북한에서 한국 국적기를 테러한 사건인데 이때 이 사건의 주범이 북한 공작원 20대 여성 김현희와 70대 남성 김승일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마유미, 신이치라는 이름으로 일본 관광객 행세를 하면서 위조 여권으로 대한항공에 탑승했어요. 이 비행기가 경유하는 비행기였는데 쉽게 설명하면 A가 탑승지예요. B가 경유지입니다. 그리고 C가 도착지라고 할 때 A 출발지에서 두 사람이 탔어요. 그리고 비행기에 폭발물을 설치해 놓습니다. B 경유지에 도착을 해서 이 두 사람은 비행기에서 내렸고 이 비행기는 C 도착지로 이동하기 위해 다시 이륙을 합니다. 그런데 몇 시간 후 상공에서 폭발해버려요. 폭탄을 설치했으니까요. 그래서 많은 승객들이 이때 사망을 했죠. 이들이 경찰에 붙잡히자 김승일은 스스로 독약을 먹고 사망했고 김현희는 한국으로 잡혀와서 진술을 하던 중 일본인 납북 문제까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일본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북한이 처음에는 부정했습니다. 그런데 2002년 일본 내각 총리 고이즈미 준이치로가 평양을 방문해서 북일 정상회담을 하면서부터는 북한에서 사실 우리 공작원들이 공모해서 일본인 13명을 납치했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사과를 했습니다. 이 회담을 계기로 당시까지 생존해 있던 일본 납북인 5명이 일본으로 귀환하기도 했죠. 자, 그럼 여기서 북한은 왜 일본인들을 납치했던 걸까요? 6.25 전쟁 발발 이후 한국과 북한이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이때 북한이 남한을 겨냥해서 각종 도발과 교전을 벌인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 한국은 당시 예비군 창설, 간첩 신고 등 안보교육과 경비태세를 강화했었죠. 그러니까 북한이 이렇게 생각해요. 한국인과 용모가 비슷하면서 세계 각국으로 입국하기 쉬운 일본인으로 위장해서 한국에 잠입하는 게 좋겠구나 라고요. 그래서 공작원에게 일본어와 자연스러운 일본 문화를 가르칠 교육관이 필요해서 일본인들을 납치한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첩 교육을 위해서 납치를 한 거죠. 참고로 또 추가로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북한 공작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일본인에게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짝을 지어주기 위해서 일본인 여성들을 납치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다시 미호 씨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미호 씨의 가족들은 납북 문제에 대해서는 생각지도 못했죠. 그런데 2000년대 이후 상기한 일본인들의 납북 문제가 크게 대두되자 미호 씨의 가족들도 납북에 무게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1978년 니가타현에서 납북이 되었다가 귀국한 카오루 부부의 납북 문제 보도가 2002년 3월에 있었는데 이때 카시와자키, 유사마치 해안가라는 지명이 여러 번 언급되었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듯 이곳은 이 미호 씨의 손가방이 발견된 곳입니다. 그녀의 가족들이 카시와자키라는 지명이 나오자 이 미호 씨의 납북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죠. 동생 미사 씨는 납북 문제가 명확해진 지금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평생 미호 씨를 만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곧장 신문사에 편지를 써 보냈어요. 그러던 2002년 9월 북일 정상회담 이후 경찰들이 미호 씨 가족들의 사정을 듣기 위해 연락이 옵니다. 가족들은 제발 딸을 찾아달라며 간절하게 애원했죠. 그리고 실종 당시의 상황이나 여러 가지 입장 등을 듣고 미호 씨의 이름을 납북 가능성이 있는 특정 실종자 조사회에 올렸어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미호 씨를 구출하기 위한 움직임도 조직적으로 일어났고 서명활동도 열려서 약 1년간 20만 명의 서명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활동 중에 아버지인 미츠오가 병에 걸려 사망하면서 세간을 안타깝게 만들기도 했죠. 아무래도 아들도 잃었는데 딸까지 행방을 알 수 없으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특히나 딸의 경우에는 아예 생사조차 알 수 없으니 이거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어쨌든 미호 씨가 특정 실종자 조사회에 이름을 올린 지 2년이 넘은 2004년 유사마치 해안가에서 발견된 익사체의 DNA가 미호 씨의 쌍둥이 자매 미사 씨와 일치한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20년 전에 발견된 행방불명자의 시체가 미호 씨라는 건데요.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이냐면 사실 미호 씨가 실종되고 약 2주쯤 뒤인 1984년 6월 21일 날 일부 백골화된 시체가 해안에 떠밀려 와서 그걸 본 관광객이 경찰에 신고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20년이 지난 뒤에야 경찰이 해당 사체가 미호 씨의 일란성 쌍둥이 미사 씨와 DNA가 일치한다면서 연락을 준 거예요. 경찰들은 미호 씨와 동일 인물이라고 판단됐다고 했습니다. 사인은 극단적 선택에 의한 익사고요. 그녀의 가족들은 갑작스러운 경찰의 연락에 패닉 상태가 되었죠. 그런데 이 DNA 조사는 의심스러운 점이 많아도 너무너무 많았는데요. 단순한 질문으로는 DNA 검사를 왜 이제 와서 했어요? 생각할 수 있는데 DNA 검사는 1980년대 당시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진짜 의문스러운 점은 첫째, 이 미호 씨의 가족들에게 비밀로 하고 DNA 검사를 진행했다는 점이었어요. 그렇잖아요. 유가족에게 모든 것을 알리고 사실상 DNA 검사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네들끼리 하고 갑작스럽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에 경찰들은 2004년 4월 26일 날 가족들에게 이 사실을 전했다고 합니다. 미호 씨로 추정되는 시체 두 구가 있는데 그중 한 구는 DNA 검사가 가능하니 해보자고 분명히 말했대요. 다른 날에도 감정하겠다고 4번이나 가족들에게 전달을 했다고 하지만 미호 씨의 가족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일체 듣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 미호 씨로 추정되는 시체 두 구가 나왔다. 이 이야기는 상당히 충격적이잖아요. 이걸 기억하지 못했을 리가 없을 거라고요. 서로 의견이 엇갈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미호 씨로 추정되는 시체는 무려 20년 전에 발견된 시체인데 경찰이 발표했던 DNA가 쌍둥이 동생 미사 씨와 일치한다는 주장 외에는 키나 체형, 옷차림, 속옷 사이즈, 치아 치료 흔적 등 모든 것이 미호 씨와 전혀 다르다는 점이에요. 경찰은 이에 대한 질문에 설득력 있는 답을 내놓지 못했고 대답도 제대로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 경찰들의 모습에 미호 씨의 가족들은 그들의 말을 신뢰하지 못했죠. 그리고 시체가 미호 씨보다 한 10cm나 크고 일치하는 부분이 전혀 없으니까 더더욱 그들의 말을 믿지 못했을 거고요. 세 번째, 시체가 발견되었을 때는 미호 씨의 실종 17일 뒤였는데 만약 그 시체가 미호 씨였다면 그렇게 빠르게 백골화가 될 수 있었을까요? 게다가 발견된 시체에는 치아가 13개나 빠져 있었습니다. 당시 20살이었던 미호 씨가 치아가 그렇게 단기간에 빠질 수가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미호 씨의 가족들은 우리는 진실이 알고 싶을 뿐입니다. 만약 시체가 미호가 맞다면 당장이라도 오빠와 아빠 묘에 안치해서 쉬게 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시체의 자료와 유류품 사진 속에 미호를 나타내는 건 무엇 하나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한편 특정 실종자 조사회에서는 미호 씨가 납북을 당하려다가 실패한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북한 공작원이었던 안명진 말에 따르면 납치한 사람이 격렬히 저항을 하면 강렬하게 구타하여 죽인 경우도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망해서 북한 공작원들의 주요 상륙 루트이자 시체가 발견된 장소인 유사마치 해안가에 유기했을 가능성이 있다고요. 또는 북한에서 한국으로 망명한 권혁은 1994년 북한에서 봤던 여성이 미호 씨와 빼닮았다고 증언하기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미호 씨가 납북이 되었다면 북한에서 살고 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미호 씨의 가족들은 미호 씨의 납북 무게를 두고 현재까지도 그녀를 찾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일본에서는 납북 피해자들을 위해 북한까지 전파를 보내는 시오카제 라디오가 있는데요. 일본의 납북 피해자들을 조사하는 민간단체에서 2005년부터 방송하고 있는 대북방송인데 납북 일본인을 주 청취자로 하고 있는 단파방송입니다. 가족들은 이 라디오에 메시지를 보내면서 그녀가 돌아오길 간절히 기다리고 있죠. 미호 씨는 1964년 3월 3일생으로 현재까지 살아있다면 60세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그녀의 행방은 알 수 없으며 행방을 안다는 사람조차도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아직까지도 미호 씨의 죽음에는 밝혀지지 않은 이해할 수 없는 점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정말 북한에 의해 납북이 되어 북한에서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납북에 실패해서 죽음을 맞이한 걸까요? 경찰이 미사 씨와 DNA가 일치한다고 발표한 시체는 정말 미호 씨가 맞을지, 이 시체의 사인처럼 죽음을 당한 건 아닌지, 모든 게 의문투성이었던 오늘의 사건이었습니다. 미호 씨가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바달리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시간은 1977년 11월 15일 일본 해안가 마을 니카타현에서 13살의 여중생 요코타 메구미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겨울 초입의 쌀쌀한 날씨였고 소녀는 학교에서 배드민턴 연습을 마치고 돌아오다가 소리 소문 없이 자취를 감춰버렸는데요. 그날은 바다도 잔잔하고 하늘도 맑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엄습한 건 해가 지고 거리가 본격적으로 어두워지고 나서였는데요. 메구미의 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집에서 스튜를 끓여놓고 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집에서 학교까지는 불과 8분 거리입니다. 원래대로라면 하교 후에 진작 집에 도착했어야 했는데요. 한참이나 딸이 오지 않자 초조해진 엄마. 결국 밖으로 뛰쳐나갔고 두 아들과 함께 근처 주택가를 다 돌아다니며 딸을 찾아 나섰죠. 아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실종 신고를 했고 경찰이 도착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 조용했던 해안가 마을은 발칵 뒤집히게 되죠. 13살 어린 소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날이 밝고 나서 수색견들이 현장에 투입됩니다. 수색견들이 메구미의 냄새를 감지했고 이후 집 몇십 미터 앞까지 쿵쿵거렸지만 딱 거기까지예요. 이어진 수색에도 아이를 봤다는 목격자도 없었고 두고 간 남겨진 물건도 없습니다. 사건은 난항을 겪을 수밖에 없었죠. 이후 메구미 실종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가족은 절대 딸을 포기할 수 없을 텐데요. 부모님과 두 명의 동생은 메구미가 돌아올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은 채 여전히 다른 지역을 돌며 그녀를 찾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무성히 흘러버렸고 무려 20년이나 지나게 되죠. 부부도 어느새 나이가 들었고 두 명의 동생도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20년이라는 그 긴 시간이 지난 후에 가족은 드디어 딸의 행방을 알게 됩니다. 바로 어린 메구미가 북한에 납치되었다라는 것이 밝혀지게 된 거죠.
그날 하굣길, 메구미는 집에 가던 중에 낯선 남성에게 납치를 당했습니다. 너무나 놀랜 중학생 소녀는 공포에 질렸고 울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이가 강제로 끌려간 곳은 다름 아닌 마을 해안에 정박해 있던 비밀스러운 배. 그리고 이 선박이 아이를 데리고 향하는 곳은 북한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정말 의아할 수 있겠지만 사실 1970년대와 80년대 일본에 파견이 된 북한 특수요원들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일본 시민들을 납치해서 북한으로 데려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북한은 이 외국에 비교적 입국이 쉬운 국적이었던 일본인으로 위장을 해서 결론적으로는 남한에 잠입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북한 요원들에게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가르칠 현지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납치가 시작된 거죠. 이뿐만 아니라 나중에 혹시라도 모를 일본과의 외교적 협상 문제에서 납치된 사람들을 협상 카드로 사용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쉽사리 풀어주지 않았죠. 그렇게 마땅한 일본인을 데려갈 일본인을 찾아 헤매던 북한 요원들의 눈에 그날 마침 눈에 띈 사람이 요코타 메구미였던 겁니다. 그렇게 13살 소녀는 약 40시간 동안 어두운 배 안에 감금되어 있었습니다. 무서웠고 빠져나가려고 선실벽을 계속 긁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북한에 도착할 즈음엔 그 손톱이 빨갛게 피로 물들어졌을 정도였죠. 아이는 도대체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왜 이런 상황을 겪어야 되는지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도착해서 낯선 곳으로 끌려가죠. 북한. 메구미는 이제 꼼짝없이 북한의 인질이 되어서 그곳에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당연히 북한에서는 이 사실을 외부에 결코 유출하지 않았죠. 그래서 메구미 실종은 영원히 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1997년 1월 자신을 탈북자이자 전직 북한 요원이라고 주장하는 안명진이라는 사람에 의해 북한이 자행하던 일본인 납치 사건이 수면 위에 떠오르게 됐죠. 그리고 그 명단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메구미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부모님은 놀람보다 기쁨이 너무 컸죠. 비록 20년 동안 이 폐쇄된 사회에 갇혀 살았다고는 하지만 딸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기뻤는데요. 그들이 알아낸 정보에 의하면요. 메구미는 1986년까지 북한에서 조선어를 배우고 사람들에게 일본어를 가르치면서 동시에 북한식 세뇌교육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홀홀단신 납치된 소녀에게 북한은 말만 잘 들으면 다시 일본으로 보내주겠다 라고 말했고 그게 그저 유일한 희망이었죠. 그녀 외에도 또 다른 이 납치된 일본인들과 함께 돌아갈 날만을 기다렸지만 결국 모든 건 거짓임을 알게 되었고요. 이에 좌절했고 결국 신경쇠약으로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어쨌든 내 딸 메구미가 북한에 살아있다는 걸 안 이상 부모는 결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세간에 이 사건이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결국 이건 북한과 일본의 외교 문제로까지 번지게 되는데 이에 더는 모른 척할 수 없던 북한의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2002년 드디어 일본과의 정상회담에서 납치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20년간 딸을 기다리던 메구미 가족은 딸을 만날 수 있다라는 희망에 부풀어 있었죠. 이 사건과 관련해서 당시 일본 정부에서 행했던 조사에 의하면 북한은 약 12건의 납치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이 12건 속에서 총 일본인 17명이 사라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었죠. 하지만 북한에서는 아니다. 우리는 단 13명을 납치했고 이 중에 8명은 이미 사망했고 그중 살아있는 5명만을 일본에 귀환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메구미는 사망자 명단에 있었습니다. 결국 딸이 돌아올 수 없다라는 사실에 가족은 또다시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겠죠. 이후 북한은요, 생전 메구미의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메구미가 1986년 8월 한국에서 납치된 남성 김영남과 결혼을 했고 87년에 딸 김은경을 낳았다고 전합니다. 하지만 메구미는 1993년쯤 우울증으로 병원을 전전하다 결국 목을 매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밝히게 되는데요.
북한이 밝힌 거에 따르면 메구미 외에 다른 8명의 사망자들은 수영을 하다가 사고로 죽었다. 자동차 사고를 당해 죽었다. 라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북한의 주장을 정말 그대로 믿을 수 있을까요? 그렇구나라고 하기엔 우린 그들을 그대로 신뢰할 수가 없었고, 아니 13명을 자신들이 데려갔는데 이 중에 8이 죽었다? 라는 굉장히 설득력이 낮은 스토리입니다. 게다가 요코타 메구미를 봤다는 증언이 덧붙여집니다. 같은 납북 일본인이었던 하스이케 카오루가 내가 1994년까지 그녀를 봤다고 증언하게 되는데요. 아까 그 북한이 말했을 때는 93년에 사망을 했다고 하는데 94년에 그녀를 봤다고요? 게다가 또 다른 탈북자들은요. 메구미가 1993년 그녀가 이제 사망을 해서 여기서 화장이 됐습니다라고 알려진 오봉산 화장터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1999년에 만들어졌다라고 탈북자들이 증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이 외에도 그녀가 정말 사망했을까라는 걸 의심할 만한 각종 증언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2004년이 돼서 북한에서 메구미의 유골입니다 하고 건네준 게 있어요. 부모는 이걸 받아들고 유골의 유전자 DNA 검사를 해봤죠. 일치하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또한 북한에서 이제 보내온 자료 중에 환자 입퇴원 대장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입퇴원이란 단어도 너무나 허술하게 사망이라는 단어로 고쳐져 있었고요. 같이 보내준 병원 차트 기록도 실제 정보와 맞지 않는 부분이 상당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허술한 점이 발견이 되고 여기에 일본 측과 메구미 가족 측이 이게 뭐냐라고 자꾸 추궁을 하자 북한이 입장을 바꿔서 1993년에 사망을 한 게 아니라 94년 4월에 그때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정정하는 해프닝도 벌어지게 되죠. 와, 이렇듯 정말 너무도 답답하게 신뢰가 가지 않는 이 북한의 설명, 일본 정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메구미 가족 역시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 일이 알려지면서 일본 대중 또한 분노했죠. 사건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여러 추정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항간에서는 아마 메구미가 일본으로 돌아오기에, 그러니까 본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일본인으로 살기에는 이미 너무 많은 북한의 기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그녀의 죽음을 조작한 것이 아니냐라고 예상했습니다.
북한은 어땠을까요? 메구미는 죽었다라는 주장을 전혀 굽히지 않았고 시간은 그렇게 무성하게 흘러갑니다. 어느새 메구미의 부모님의 머리 색깔도 하얗게 새어버렸죠. 당시 13살 중학생이던 소녀 메구미, 살아있다면 2010년 지금쯤 40대 중반이 되었을 텐데요. 그녀가 살아있다고 한들 부모는 딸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이 사진은 메구미가 나이든 모습을 가상으로 만든 이미지입니다. 이제는 노인이 된 아버지, 딸이 납치되기 전에 생일 선물로 준 빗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는 딸의 죽음을 믿지 못한 채 딸이 사라진 그날부터 이 빗을 머리맡에 두고 아직도 딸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노쇠한 부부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음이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